자, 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킬플이 뭐가 대체 뭘 조심해야 되고 뭘 보면은 왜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제드라는 게 킬플에 나오는 애들이에요. 킬플에 나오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대머리들, 대머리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드 이퀄 이제 대머리, 이런 이런 느낌이죠. 제드 이퀄 대머리. 잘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드는 대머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제드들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얘는 이제 가장 약한 대머리, 비실한 대머리. 기본 이제 클롯이라는 기본 뚜벅이들, 예, 쪼렙 대머리. 클롯, 클롯이라고 불리는 애들 중에 삼형제가 있는데 그 중에 얘가 하나예요. 얘가 가장 비실비실거려요. 그리고 가장 약하고 그냥 그래요. 아무런 효과도 없어. 근데 이 클롯 중에 얘네 특성이 뭐냐면 사람을 자꾸 잡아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화면을 돌리거든요. 근데 화면을 안 돌리게 만드는 옵션이 이번에 추가가 됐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런데 일단 이동이 불가능해집니다. 특수 능력이 없다면, 퍼크의 특수 능력이 없다면. 자, 그리고 어, 별 능력이 없습니다. 그냥 그게 끝이에요. 그냥 뚜벅뚜벅 거리면서 다가와가지고 공격 헛질하면은 땅에 넘어졌다가 일어나가지고 다시 뚜벅뚜벅 걸어오고 그런 애예요. 별로 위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음, 저희 서버는 조금 위험하죠. 좀 맞으면 좀 아파요. 근데 사실 공방에서는 그다지 아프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제 어, 저희 서버랑 공방이랑 조금 다른 점이 뭐냐면, 오, 얘는 그냥 대머리래, 별거 아닌 대머리래 라고 하지만 가까이 다가왔을 때 맞으면 의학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그 차이. 그러니까 이런 쪼렙 대머리가 와도 의학이란 소리를, 가까이 오면 의학이란 소리를 낼 수도 있고 한데, 이제 공방은 아 뭐야, 아 좀 비켜 정도? <laughs> 안 아파요. 이제 알파클롯, 얘가 이제 원에서도 나왔던 가장 통상적인 대머리 중에 하나예요. 얘가 이제 추가된 거고, 그러니까 이, 이 녀석의 하위, 그러니까 얘가 중간, 얘가 가장 하위, 그리고 얘가 이제 좀 상위인데, 어, 얘가 가장 기본적인 애. 근데 기본적인 애 중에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어, 피브이피에 있는 애들이 넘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얘한테 이제 막 하얀색으로 문신이 돼 있는데 걔가 공격력 버프를 줍니다. 그리고 중보스를 제외한, 그리고 중보스 완전 뭐 원거리 중거리 능력이 있는 애들이 아닌 애들은 얘가 분노를 시켜가지고 다 전부 다 육상선수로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다 달려와요. 우와 달려오는데 강제 우사인 볼트 하라고요. <laughs> 그건 그런데 어쨌든 얘도 맞으면 아프다. 다가오면 으악이라고 소리를 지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얘도 당연히 클로류이기 때문에 사람을 잡아서 이제 움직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자, 슬래셔 강화형이에요. 뾰족이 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뾰족뾰족 거리죠? 뾰족뾰족 이게 있는데 얘의 특성이 뭐냐면 얘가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이제 회피를 합니다. 막 구르고 점프를 하는데 원래 굴렀는데 앞구르기를 했거든요, 원래는. 근데 이제는 옆구르기를 해가지고 어, 총탄을 피해요. 그런 특성이 하나 생겼고, 그리고 어, 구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통상적으로 걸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막 뛰다가 점프도 하고 구르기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총알을 조금 피하려는 노력을 하는 애예요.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 있는 이, 이 통상적 대머리나 이제 비실한 대머리는 그냥 나도 모르겠다, 그냥 쟤네가 뭘 하든지 그냥 난 간다 이건데, 어, 얘는 상호작용을 할 줄 알아요. 노력을 하는 애라서. 어, 그리고 이제 막 활기기 막 있는데, 어, 그냥 뭐 어쨌든 얘네, 얘도 당연히 아픕니다. 이제 저희 서버 한정으로. 그래서 이제 클론류가 이제 세 마리 이렇게 돼서 딱 끝났습니다. 얘가 가장 기본적인 애들이에요. 크라울러. 이게, 얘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서 있는데 이렇게 안, 이렇게 안 돌아다녀요. 우리 킬플을 볼 때 이렇게 돌아다니는 애를 본 적이 없죠. 왜냐면 기어다니기 때문이에요. 요게 이제, 이제, 어, 아래쪽에서 본 그런 느낌이에요. 기어다니는데, 어, 이 친구가 또 이제, 이 친구가 시까맣거든요. 시까맣고 이렇게 잘 기어다녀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 눈에 잘 안 보이는데 저희 서버가 좀 아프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발을 이렇게 잠깐 톡톡 치면은, 어, 사람이 이제 발부터 해가지고 이제 무릎 이렇게 잘리고 허리 잘리고 이렇게 모가지가 잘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위험한 애인데 어쨌든 시까매가지고 잘 안 보이고 이상한 데서 자꾸 튀어나와요. 얘도 이전, 이번에 이제 flashlight를 비치거나 뭐 하면은 총을 쏘거나 하면은 양옆으로 막 흩어지면서 피하는 그런 특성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하얀 색깔 기어댕기는 애가 나오는데, 하얀색 기어댕기는 거 마치 그 중국산 매미 마냥 이렇게 하얀색이 막 이렇게 올 때가 있어요. 걔는 이제 이제 죽으면 이제 터지는, 예, 자폭하면 터지는, 터지면서 이제 안개를 자욱하게 만드는 그런 애들이 나왔는데, 어, 데미지가 삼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자, 스토커. 이런 형상을 잘 볼 수는 없습니다. 어, 이, 이 대머리는 음, 투명, 너무 투명해서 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어, 나뭇잎 선풍을 쓰면서 사람을 돌려깎기 때문에 굉장히 앞에서 생-, 나왔는데, 나왔다 하고, 으아! 총을 쏘기 시작하면 안 맞아요. 조준을 잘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얘를 잡으려면 좀 조준을 좀 신경을 써서 좀 해야 돼요. 그러면 에임 돌아가고, 이제 진영 쪽은 앞으로 계속해서 밀리겠죠. 어쨌든 그런 애인데, 킬플 원 때 강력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냥 안 보이는 상태로 오다가 죽었어요. 거-, 그때는 hitbox가 너무 컸어. 근데 이번에는 스토커가, 어, 좀 머리를 잘 숙이면서 오고, 그리고 이 그 닌자 그 달리는 자세 있죠. 그 팔 뒤로 하면서 그 멋있어 보이는 자세. 그 아무 효용성도 없는 쓰레기 같은 자세 있잖아요. 그거 하면서 와가지고 살짝 허리를 굽혀서 이제 그 헤드라인 쪽을 피해서 옵니다. 바람을 가르는 자세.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적당히 본진으로 이제 침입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코만도가 있으면 팀원 전체가 보입니다만 기본적으로 detecting 능력이 없으면 보기 힘든 그 정도로 이제 투명한, 굉장히 투명해졌어요. 성가십니다. 되게 타수가 많아가지고 앞, 어, 공방에서도 좀 많이 맞으면 아프긴 아픈데, 예, 저희 서버는 세 대, 두 대 맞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눈앞에서 얘가 갑자기 나왔다라는 거는 죽었다는 거예요. 어, 스톱! 죽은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 미리 방지하는 게 좋다라는 건데, 근데 이제 물론 공방에서는 그렇게 데미지가 강력하진 않습니다. 한 이제 타수당 이제 오에서 삼 정도 다는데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달아요. 근데 또 돌려깎기를 하기 때문에 어, 조금 노리기가 좀 힘들고 hitbox가 너무 정교해가지고 총알이 잘 안 맞는. 왜냐면 풍차 돌리면서 돌려깎거든요. 저 안 맞아요. 막 다리 사이로 빗나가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그 킬플 투 거의 초반에 할 때 옆에 막 돌려깎으면서 가길래 총을 두두두두두 쏘면서 갔는데 이 다리 사이에서 다 피해지, 다 피해지더라고요. 한창 갈 때까지 못 잡았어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회피 기동이 뛰어나다. 예, 이 친구도 이제 패치로 회피하는 모션이 생겼습니다. 블로트. 자, 우리 또 일 웨이브의 악몽이죠. 뚱뚱한 친구. 이 뚱뚱한 대머리는 말이죠, 아마 많이 영상에서 나옵니다. 영상에서 많이 나오는데 굉장히 특성이 다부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기억을 합니다. 아, 크다. 크고 강력하다. 그 정도. 근데 이제 보면은 음, 저희 서버에서 잘 안 죽어요. 왜 이렇게 안 죽는지 모르겠는데 안 죽어요. 어, 이제 밸런싱이 다, 돼서 체력이 다 높아진 거서, 높아진 거라서 사실 공방에서는 이렇게 체력이 많지도 공격력이 강하지도 않습니다. 예, 누런 거 뱉는 그놈이에요. 그래서 이제 당하면은 이제 시야가 가려지면서, 원래 같은 경우에는 당하면은 시야가 가려지면서 이제 끝. 아, 이게 시야가 가려지는 게 끝이에요. 데미지가 그렇게 아프진 않아 사실. 한 삼십 정도 달아요. 아, 이번에 이제 가드하는 패턴이 생겼습니다만 칼로 잘 안 막아지더라고요. 뭐 얘도 달리기 모션도 있고, 죽으면은 이제 뭘 이렇게 떨구게 됐어요. 떨구게 돼가지고 밟으면은 이제 좀, 어, 시야 가려지면서, 어, 삼십 정도 데미지가 좀 답니다. 그다지 특성이 많이 없는 친구인데 그냥 그게 다예요. 걸어온다. 얼마 정도 되면 뱉는다. 뭔가 이 초록 색깔을 뱉어가지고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한다. 그냥 그게 끝이에요. 근데 물론 이제 저희 서버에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아하는 이유는 뱉는다 하면은 이제, 어, 눈이 안 보인다가 아니라 이제 스티븐 호킹이 돼서 이제 움직일 수 없게 됩니다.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굉장히 이제, 어, 스티븐 호킹이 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고군분투를 하면서 막아내야 하는 친구죠. 스티븐 호킹 씨가 돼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이게 공방이랑 차이가 좀 커요. 어쨌든 이제 저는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볼 때 관, 관람 포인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겁니다. 한 대 맞으면은 거의 뭐 이제 어, 죽었다 보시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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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운이 좋아서 안 죽을 때도 있는데 거의 뭐 죽습니다. 그냥 대부분. 얘, 이, 이, 이 거대한 이 뚱뚱한 대머리 친구에게서 굉장히 많이 관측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뭐냐면 머리가 없는데 걸어와요. 어, 걸어옵니다. 근데 이게 걸어와서 칼질을 하는데 요거 맞으면 또 굉장히 아픕니다. 근데 여기서 킬플의 특성이 좀 많이 발생을 하, 많이 보입니다. 킬링 플로어는 머리가 사라져도 걸어오는 애들이 있어요. 머리가 없어도 공격을 합니다. 완전 무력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칼빵을 맞으면 약 한 데미지가 팔십 정도 답니다. 저희 서버는 팔십 정도 다는데 아프죠. 네. 얘가 교전을 하다가 좀 피가 좀 달아있는데 어, 방심하는 틈에 머리가 없는 이 친구가 이제 허공에다 칼질을 했는데 맞았다. 죽는 거예요. 좀 귀여운 칼이긴 한데 아픕니다, 굉장히. 자, 고어페스트 또 우리 또 성능이 또 굉장한 친구가 또 나왔군요. 이 친구가 또 이제, 어, 우리 또 피오티지를 빛낸, 아니! 아, 이거 일도양단 맞아봐야 되거든요? <laughs> 자, 보시면은 아, 이거 일도양단 맞아봐야 되거든요. 자, 데몰리션 지금 힐 꽂고 아머 육십구에 체력 팔십육 있습니다. 그죠? 자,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까지 되거든요. 근데 <laughs> 한 방. <laughs> 가장 처음 피오티지를 빛낸 그 친구죠. 고겐지로 유명한 그런 붉은 대머리, 그죠? 자, 이 친구는 이제 총알에 맞거나 아니면 일정 거리가 되면 달려옵니다. 맹렬한 속도로 달려와요. 맹렬한 속도로 달려오면서 자신의 칼을 막 팔에 있는 칼을 휘두르면서 달려올 때도 있고, 휘두르면서 달릴 때도 있고, 달려와서 휘두를 때도 있는데 어쨌든 맞으면 죽습니다. <laughs> 아머가 있어요. 저는 풀피예요. 아, 그런 거 없으면 죽습니다. 그냥 그냥 죽어야 돼요. 그냥 얘가 무슨 공격을 했든 성공하면 죽는다고 보면 돼요. 굉장히 강력한 친구입니다. 공방 이제 이 얘가 원래는 이, 얘가 킬플 원 때도 엄청난 데미지로서 어, 사람을 조사부는 그런 콤보가 가해지면 굉장히 강력했거든요. 킬링플로어 원에서 어떤 현상이 있었냐, 어떤 콤보가 있었냐면 그 클로 그 사람 발목 잡는 친구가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와요. 뚜벅뚜벅 걸어와가지고 잡아요. 사람을 잡잖아요. 그러면 야, 내가 잡, 잡고 있을게, 빨리 빨리 죽여! 그러면은 고패에서 맹렬히 다가와가지고 내가 간다 하면서 쯔쯔쯔 하면은 죽어요. 킬플 원에서는 그런 데미지가 있었는데 킬플 투에 와서는 쓰레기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킬플 원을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 고어페스트를 또 이제 겐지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용검 이제 기본 탑재로. 참고로 말씀드리면 킬플 원 때 이 고어페스트의 데미지가 몇이었냐면 오십이었어요. 오십. 슥슥 하면 오십이거든요. 기본 헬에서. 오리지널 기본 헬이 그 정도 들어갔는데 여기서는 몇 들어가냐면 삼십 정도? 유효타가 나면 삼십 정도? 안 달죠. 안 달아요. 근데 플레이어들이 막 달리기 스프린트도 생기고 전력 질주 같은 거 그런 것도 생기고 이동속도니 뭐니 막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피하는데 아프지도 않으니까 그냥 마치 그냥, 그냥 빠른 대머리가 됐어요.
그냥 빠른 기본 대머리가 돼서 조금 입지가 안타까워진 친구입니다. 근데 요, 요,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이제 칼로 가드하는 하지메 그 패턴이 생겼습니다. 홍키요미 세테미 그거 하면서 이제 머리를 가드하면서 오는 그 패턴이 생겼습니다. 조토다. 네, 그 패턴이 생겨서 조금 <laughs> 소노테도가 그 패턴이 생겨서 어, 조금 자신을 좀 방어하면서 올 수 있게 됐어요. 근거리 딜러를 담당하고 있는 붉은 대머리였습니다. 자, 허스크 또 저희 서버에서 또 핫한 친구 중에 하나죠. 뭐 안 핫한 친구가 있긴 하냐. 하지만 이제 허스크 또 스나이퍼죠. 이제 킬링 플로어에서 가장 이제 웨이브 중에 나오는 친구들 중에 가장 공격 사거리가 긴 미사일이 아니라 불덩이를 쏩니다. 불덩이를 쏘는데 매우 아픕니다. <laughs> 근데 이제 킬플 원에서의 이 위험이 좀 사라진 게 뭐냐면, 킬플 원에서는 거의 유도탄급의 이 예측 사격 능력을 보여줬거든요. 약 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내가 한쪽으로 무빙을 하면서 허스크를 노리고 있었어요. 근데 허스크가 쐈다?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다면 백 퍼센트 맞습니다. 백 퍼센트. 근데 더 끔찍했던 게 뭔지 알아요? 일 편에서는, 일 편의 제 서버에서는 굉장히 끔찍했던 게 뭐냐면, 일 편의 허스크는 예측 능력이 있는데 몸에 블로킹이 안 됐어요. 무슨 뜻이냐면 탄이 내 머리로 날아오는 건 가만히 있으면 그냥 뚫고 지나갔거든요. 안 터지고 땅에 박혀야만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그래서 그런 이제 예측 사격 능력을 줬나봐요. 근데 제 서버에서는 블로킹이 됐어요. 그 예측 사격 능력으로 지형지물에 대한 어떤 그 메리트도 없이 그냥 그, 어, <laughs> 예측 사격 능력을 몸으로 받아냈어야 했던, 예, 그런, 거기다가 이제 쏠 때마다 연속 세 발을 쏘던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한 대 맞으면 거의 뭐 도트댐까지 전부 합쳐서 이제 팔십 정도 달았거든요. 킬플 원 때. 그때 이제 한 대 맞으면 거의 전투불능인데 세 발을 쏴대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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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쏴대니 한 대 맞으면 엄폐를 당연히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파이어버그가 또 이제 탱킹을 하면서 그런 퍼크가 있었는데, 어쨌든 킬플 투에 와서는 예측 사격 능력이 사라져가지고, 사라진 데다가 이 타격에 대한 버그도 너무 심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대체 얘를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유효타도 안 나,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야, 연사력이 센 것도 아니고. 근데 대신에 생긴 게 멋있는 패턴이 생겼더라고요. 화염방사, 화염방사 패턴, 그리고 뭐 기본 포, 포대를 쏴대는 건 그렇고, 그리고 또 체력이 낮아지면 또 자폭을 또 강력한 또 자폭을 또 하더라고요. 음, 영상이 하나 있었죠. 제가 버서커로 칼질 허공에다 하고 있다가 이제 뭔가를 맞고 객사하는, 어, 그때 저를 죽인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붙이자면 이 친구의 약점은 가스통입니다. 가스통. 허스크가 뻥 하고 터집니다. 자, 사이렌입니다. 이 친구는 대머리가 아닌 것 같죠. 하지만 킬플 투에서는 이제 좀 맞다 보면은 이제 모발이 전부 빠지면서 가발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몇 대 맞으면 이제 점점 숱이 사라지면서 대머리가 됩니다. 킬플 원 때는 굉장히 아프고 거기다가 빨아들였어요. 애들, 사람들을 살짝살짝 사이렌 쪽으로 움직이면서 이런 판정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난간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져 있는 사람은 으악하고 맞아서 떨어져요. 진짜 아프고 사이렌이 한 번만 울면 다 죽어요. 이걸 프리딜하게 놔두면. 어쨌든 그런 애였는데, 네, 그런 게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랬는데 킬플 투에 와서는 정말 한심하게 변했습니다. 소리를 지르는데 안 아파. 아프지도 않고 그냥 마치 얇은 bloat 같은 느낌? 그리고 어 그렇죠. 얘 특성, 공격 특성을 보자면은 아머가 안 닿는다는 점이 있죠. 아머가 달지를 않아요. 그래서 킬플 원 때는 너도 나도 공평하게 메딕이니 뭐니 아머가 있니 뭐니가 아니라 그냥 다 같이 한 방에 이제 머리가 팍 하면서 이제 그 킹스맨의 그 마지막 장면처럼 이제 탕탕탕 하면서 다 터져나갑니다. 네, 그렇게 이제 킬플 원에서는 그렇게 다 이렇게 모두 공평하게 날아갔어요. 킬플 투에 와서는 영 데미지, 데미지도 안 좋고 이동 속도 당연히 안 좋고 그냥 늘어난 게 체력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렌 같은 경우에는 어, 서버 와서는 이제 옛날에 그 위험을 되찾기 위해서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상향이 됐었죠. 자, 또 중요한 친구가 나왔습니다. 중보스. 우리가 으아 스크레이크 스크레이크 전방 스크레이크 이렇게 얘기하는 또 중제드, 중제드급의 친구가 나왔습니다. 중보스. 또 이 친구가 또 이제 체력이 얼마 정도 달면은 굉장히 맹렬한 속도로 달려와서 사람들을 전기톱으로 갈아버리는 그 친구인데, 이 친구가 킬플 투 몇 번 패치가 되면서 하향이 됐어요. 넉백 패치에 넉백. 톱질을 하는데 얘는 연타가 세거든요. 근데 한 대 맞으면은 날아가 버려. 한 대 맞으면 날아가서 안 맞아. 안 아파요. 뭐 어쨌든 그런 친구인데 어, 이것저것 맞으면 아프긴 아픕니다만 이게 특성만 생각하면 그냥 체력 많은 고어페스트 같은 느낌이죠. 예, 맞습니다. 그냥 체력 많은 고어페스트예요. 하지만 우리가 긴장하는 점은 뭐다? 그냥 중보스라고 나오니까 체력 많은 고어페스트니까. 고어페스트 체력 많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악몽이잖아. 그냥 빨리 잡아야지. 체력 많은 고어페스트다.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영 안을 너무 많이 휘저으면 이제 큰일 나니까 체력 많은 고어페스트 좀 이제 빨리빨리 정리를 해야 다음 진영, 다음에 나올 애들을 계속해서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무한적으로 달려온다. 그리고 제거하기 조금 힘든 체력이다 라는 정도가 좀 위협적으로 다가오죠. 사실 킬플 원에서가 더 힘들었습니다. 킬플 원은, 킬플 투는 얘가 헛방을 때리거든요. 헛방을 너무 많이 때려. 그냥 달리기만 해도 헛방이거든. 다 헛방이야.
얘가 달리면 킬플 원 같은 경우에는 얘가 달리는데 저항수단이 없다. 죽어야 돼요. 근데 킬플 투는 저항수단이 없다. 안 죽을 수 있어요. 최소한 잡지는 못해도 죽진 않아. 하지만 캐릭, 이제 플레이어는 총을 쏘기 때문에 절대 스크레이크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 체력 많은 잡몹 뭐 이 정도, 이 정도예요. 자, 또 플래시 파운드. 이 친구가 또 나왔군요. 이 친구 또 하면은 또 이제, 예, 굉장히 많은 전술로 이제 잡아야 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왜 위험하냐면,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모든 데미지 타입에 대한 저항이 있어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요. 반토막이죠. 잘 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체력도 많아요. 그러니까 더 잘 안 죽겠죠. 그냥 그게 끝이에요. 근데 그냥 안타깝게도 무한 분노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런데 이제 딱 하나 약점이 있다면 이제 폭파. 폭파 타입에 대한 이제 데미지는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더 많이 들어가. 약점이죠, 약점. 얘는 이제 무한 분노를 안 하게 때려줘야 분노를 하는 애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 온순한 친구거든요. 이 플레이 나쁜 놈들이 자꾸 화나게 만들어가지고 어, 이제 화가 나면은 맹렬한 속도로 달려와서 사람들을 갈아먹는 그런 친구인데, 킬플 원 때는 즉사했어요. 플래시 파운드가 진짜 무서운 점이 뭐냐면, 킬플 원에서 플래시 파운드가 진짜 무서웠던 점이 뭐냐면, 잘 안 죽는데 플레이어가 한 방에 죽는 그런 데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머가 없으면 한 방이야. 어퍼컷 맞으면 한 방이에요. 예, 분노 어퍼컷 맞으면 한 방. 그랬는데 킬플 투는 아니, 아니더라고요. 킬플 투에 와서는 한 방이 아닌 거야. 한 대 맞아가지고 점프해서 한 대 맞아서 거리 벌리고 힐하면 도망칠 수 있어. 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서버는 이제 한 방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은 아머가 있는데 달려와서 우와 하면은 이제 그냥 반으로 이제 분쇄되는 그런 친절한 서버죠. 네, 옛날의 위험을 또 다시 살려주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강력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한 대 맞고 의왕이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친구들도 의왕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달려올 때 머리 전면 가드를 하고 달려오는데 그것도 거기를 또 쏴제끼면은 또 연출이 또 기가 막힙니다. 멋있습니다. 총알 다 튕겨나가면서 이제 죽음을 직감하면 돼요. 어쨌든 그런 연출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이제 머리를 가리고 오는 패턴이 추가되었더라고요. 어쨌든 이 친구가 뜨면은 잘 안 죽고 맹렬히 돌파하며 데미지가 강력한 한방 데미지가 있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놔두면 큰일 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반응을 이제 크게 하는 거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보스 한스 볼터 이렇게 생겼지만 예, 사실은 요렇게 생겼죠. 보스 이 친구 많이 나오죠. 이 친구 이 대머리 친구 많이 나와요. 그죠? 한스. 음, 양 옆에 있는 이제 총기 두 정이랑 이제, 이제 네일 아트로 사람을 죽이기 시작을 하는데, 그런 친구인데 이제 수류탄도 던지고요. 뭐 이것저것 하는데 이제 흡혈도 하고 막 그래요. 사실 별거 없어요.
그냥 그러다 끝이에요. 이제 그다지 저희가 이제 보스전을 할 때 눈여겨봐야 되는 게 뭐냐면, 한스 주위에 방어막이 펼쳐질 때가 있는데 그건 체력이 얼마 정도 달아가지고 이제 힐을 하는 패턴이거든요. 그러면 사람 하나를 쪽 잡아가지고 피를 빨기 시작을 하는데 잡몹들이 소환이 돼가지고 어쨌든 뭐 그래가지고 이제 좀 성가셔지게 되는데 그냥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아, 방어막이 펼쳐졌다. 체력을 많이 깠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지, phase가 바뀌었구나. 아, 일 phase 지났구나. 이 phase 지났구나. 삼 phase 지났구나. 이렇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초록색이죠. 초록색이 이제 주황색 됐다가 빨간색 됐다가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누가, 누가 생각해도 아, 쟤 좀 이제 위험하구나. 곧 얼마 더 뚜까 맞으면은 이제, 어, 차가운 바닥에 키스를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점점 빨개집니다. 그, 그게 끝이에요. 점점 위험해. 오, 쟤 곧 있으면 위험해질 것 같아. 정도. 그 정도. 그 정도가 이제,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점점 빨간색과 가까워지면서 자신의 위험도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아, 곧, 곧 있으면 클리어 할 텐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빨간색일 때 사람들이 다 죽으면, 어머, 아쉽다. 요 정도만 채팅 딱 쳐주시면은, 예, 그럴 때 이제 채팅 딱 쳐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패트리아크입니다. 이 친구는 또 이제 킬플 원 때 오리지널 보스입니다. 오리지널 보스가 있는데, 어, 옆, 그 한정에는 미니건, 그리고 미니건과 로켓포가 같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팔이 있고, 어, 이제 배에도 촉수가 있는 촉수 촉수 친구거든요. 이 촉수 촉수 대머리 친구는 원래는 머리카락이 있었는데 원에서 투로 오면서 전부 빠져버렸어요. 안타깝게도 세월을 이기지 못하고 이제, 어, 발모제를 찾으러 이 친구도 나서게 됐죠. 어쨌든 그랬는데 하나도 안 아파요. 이게 진짜로 미니건이 하나도 안 아파가지고 저희 서버에서 좀 아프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좀, 어, 어, 미니건 쏜다. 어떡해. 요 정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로켓 쏜다. 어, 로켓 피해야 되는데 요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촉수에 끌려갔다. 죽었구나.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촉수에 끌려갔으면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그 정도? 그리고 이 친구도 점점 이 여기 이제 빨 여기 이제 옆에 이제 촉수 촉수 아니 촉수 촉수 있는 얘, 여기 이게 진짜 촉수 촉수고요. 그리고 여기 요 예비 촉수 촉수가 있는데 예비 촉수 촉수 있는 쪽 팔에 있는 이 초록색 반점 같은 것들 있죠. 얘네가 이제 점점 얘도 이제 빨개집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친구는 힐 패턴이 좀 다른 게, 한스는 힐 패턴이 나오면 사람을 잡아먹는데 이 친구는 힐 패턴이 나오면 이제 자가치료를 하기 때문에 자급자족합니다. 알아서. 이 친구는 어딘가 갔다가 이제 돌아오면은, 어, 풀피가 돼 있고, 갔다 돌아오면 풀피가 돼 있는 그런 애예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어, 부가능력으로 얘는 cloaking을 하죠. 안 보입니다. 하지만 코만도가 있으면 다 보입니다. 사실 의미 없는 부분이고, 어, 로켓포 패턴이 이제 곡사포가 있고 직사포가 있는데, 직사포는 맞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곡사포는 맞으면 죽습니다. 이렇게 둘 공, 공통점, 어쨌든 이제 맞으면 죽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직사포는 엄폐해서 피하기 쉽고 곡사포는 달려서 피하기 쉽다라는 그런, 어, 회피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도 이제 이제 예비 촉수 촉수가 있는 이 팔에 색깔이 점점 빨개질수록 아, 이 친구도 끝이 다가왔구나, 곧 있으면 아스팔트에 눕겠구나 라는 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어 뭐 중앙, 주황색에서 이제 어 얘가 어 아군을 쓸어버렸다, 플레이 진영이 전멸했다, 이렇게 되면은 에이 졌네, 요 정도만 하시면 되고, 이제 빨간색에서 갑자기 어 전멸을 했다 그러면 아깝다, 이렇게 하시면 채팅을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 정도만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초록색에서 전멸하면요, 그러면 <laughs> 님들 뭐함? <laughs> 우리 팀 뭐함? <laughs> 남 탓이지 하면 된다고. 난 잘했다고. <laughs>